오늘은 역대상 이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어제 이십이 장에서는 다윗이 성전 건축을 준비했다 그랬습니다. 무수한 재료들을 다 준비했다. 자기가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면서도 아들 솔로몬에게 짓게 하기 위하여 건축 준비를 철저하게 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 어, 성전 건축을 다 준비하고 나서 오늘 말씀에는 누가 준비되어집니까? 사람입니다. 이제 제사를 집례하고 도울 레위 사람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레위인들이 하는 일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집례하는 것입니다. 제사를 집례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외적인 그런 성전 건축도 중요하지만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참된 예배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가 있어야지, 건물만 웅장하고 참된 예배가 없으면은 무너집니까? 안 무너집니까? 무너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겉도 중요하지만 그 중심, 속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성전 건축 준비를 다 했지만은 그 안에서 예배를 인도할 레위인들이 준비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 절에요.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나이가 많아서, 여기서 다윗의 나이는 약 칠십 세 정도입니다. 그렇게 많은 나이가, 나이는 아니지만 워낙 고생을 많이 했고, 그래가지고는 이제 칠십 세에 아들 솔로몬에게 왕을 물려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요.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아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냐면 물려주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사람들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보통 정권을 물려주고 왕이 이제 후손에게 물려줄 때 다른 왕들은요, 어떻게 나라를 다스릴까 하는 정치 조직을 짭니다. 뭐 군대 장관은 누가 하고, 뭐 서기관은 누가 하고, 막 이런 거 먼저 짜는데, 다윗은 지금 솔로몬에게 물려주면서 중심 과제가 뭐냐? 하나님의 성전 건축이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우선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믿음 있는 왕입니다. 자, 육신의 일도 소중하지만 그거보다 먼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예배하는 일이 더 중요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은혜가 임해야 그 다음에 우리 육신의 삶도 아름다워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영혼의 평화가 있어야, 내 심령의 은혜가 있어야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내가 부잣집으로 또 권세 있는 사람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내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평강이 없으면 행복하겠습니까? 불행하겠습니까? 그럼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행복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평화는, 만족은 영적인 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 온전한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심령에 하늘의 평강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예배자, 예배를 도울 사람들, 그 레위인들의 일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삼 절에요. 레위 사람은 삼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삼만 팔천 명인데 다윗 때는 레위인 숫자가 많아졌습니다. 그만큼 많이 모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왕 때는 레위인들이 제대로 일을 했습니까? 흩어졌습니까? 흩어졌습니다. 우상숭배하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제대로 인정받지도 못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 뿔뿔이 흩어지고 말아서 결국 사울왕은 비참하게 그 인생이 끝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소중함을 아시는 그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인생이 형통하다는 것입니다. 사 절에요. 그 중에 이만 사천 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육천 명은 관원과 재판장이요, 삼만 팔천 명 중에서 이만 사천 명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고 육천 명은 관원과 재판장이요, 오 절에요. 사천 명은 문지기요, 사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자, 레위인들은 각기 자기가 맡은 직분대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충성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임무대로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 예배를 돕는 사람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요. 다윗이 레위의 아들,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반별로 일하게 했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의 세 아들 게르손, 그핫, 므라리의 자손들에게 각기 직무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각 반으로 나눴는데 이십사 반차로 나누었습니다. 한 반차에 천 명씩. 그래서 이만 사천 명이 성전에서 봉사하게 하는데 이십사 반차니까 한 반차가 약 이 주. 그러면 일 년에 한 번씩 돌아옵니까? 안 돌아옵니까? 돌아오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 년에 약 이 주 정도 천 명씩 가서 성전에서 충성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레위인들이 성전에서 봉사하는 기간이 일 년에 약 이 주니까 열심히 충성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열심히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칠 절에 게르손 자손은 라단과 시므이라. 게르손의 자손들이 나오고요. 십이 절에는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과 네 사람이라. 이번에는 그핫의 자손들이 나옵니다. 십삼 절에 아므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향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그핫 자손 중에서 아므람의 아들들, 그 아들들 중에서 누구의 자손이 제사장이 되었습니까? 아론의 자손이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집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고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하나님 앞에서 분향하고 섬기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제사하고 그 다음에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 이름으로 백성들을 축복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리고 백성들을 축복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백성들에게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온전한 제사가 드려질 때, 오늘날로 말하면 온전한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지고 제사장이 축복할 때에 하나님의 은총이 성도들의 삶, 가정 위에 복이 되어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중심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사람들도 서로 사랑하게 되고 삶이 형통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절에요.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을라, 마흘리와 무시요. 마흘리의 아들들은 엘르아살과 기스라. 므라리의 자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요. 이는 다 레위 자손이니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이름이 기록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하는 이십 세 이상 된 우두머리들이라. 자, 삼십 세에서 오십 세까지 레위인들이 봉사하게 되어 있는데 다윗 때는 그 연령을 이십 세로 낮추도록 지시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광야 성막 성전보다 지금 성전은 어떻게 됩니까? 더 훨씬 커졌고 할 일이 많아져서 이십 세로 낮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 거하시나니. 누가 평강을 주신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신다. 왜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십육 절에요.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서 쓰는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 한지라. 왜 이제 기구를 맬 필요가 없습니까? 성전을 지었기 때문에 이제 성막처럼 옮겨 다닐 필요가 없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요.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 곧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과 레위인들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을 도와서 성전에서 섬기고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고 이십구 절에요. 또 진설병과 고운 과루의 소제물 곧 무교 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그런 일들을 하면서 섬기라는 것입니다. 맡겨진 일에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삼십 절에요. 아침마다 저녁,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자, 이것이 또 오늘 우리에게 임하는 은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아침에도 기도하고 찬송하고 하루를 시작하고 저녁에도 또 기도하고 찬송하면서 감사함으로 하루를 마치고 감사와 찬양으로 시작하고 감사와 찬양으로 마치는 그런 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배가 중심이 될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의 삶의 중심에 예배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침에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시작하고 저녁에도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마무리하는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